안녕하세요. 날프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그 고수와 하수의 차이점이 과연 뭘까라는 주제로 레슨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제 고수라고 하는 분들, 이제 low handicapper 분들이 되겠죠. 그리고 뭐 하수라고 하는 뭐 일명 백돌이라고 하는 이제 분들도 계시고요. Low handicapper 분들, 고수분들은 시간과 돈 투자하면서 연습을 많이 해서 그만한 경지에 올라서 이제 골프를 잘 치시는 거고, 지금 이제 뭐 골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거나 이렇게 좀 초보자분들, 뭐 구력이 조금 이제 낮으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길로 이렇게 좀 빠른 길로 좀 이렇게 따다다다다닥 내가 중요한, 그들이 갖고 있는 중요한 정보만 탁 체득해서 딱 나한테 맞는 걸 하면 되지만, 사실 그게 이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죠. 쉬운 것은 아니죠. 그걸 찾기가. 그런데 누구나 다 하는 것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고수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이 바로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걸 안 하고선 고수가 될 수 없다라는 것들이 꼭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 중요합니다. 어드레스 중요하고 그립 잡는 거 중요하고 백스윙, 뭐 다운스윙, 뭐 임팩트, 팔로우, 피니시 뭐 다 중요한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과연 뭘까? 자, 스윙은 다 다르죠. 우리가 이제 골프를 잘하시는 분의 스윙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이제 TV에서 볼 수 있죠. 이제 투어 프로님들 우리 시합하는 거. 그렇게 이제 프로님들의 스윙을 이렇게 보면 스윙이 다 다릅니다. 근데 우리는 분명히 스윙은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야라고 이제 배우는 게 그럼 맞는데 다 다르죠. 우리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 우리 프로님들만 봐도 똑같은 내용인데 다 다르게 설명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내용인데 다 다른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게 있습니다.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는, 저는 이제 백스윙을 좀 높은 백스윙을 좋아하기 때문에 백스윙을 이렇게 업라이트하게 올리는 걸 제일 좋아하죠. 이렇게 좀 저 이제 도끼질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위에서 아래로 이제 떨어뜨리는 그 중력의 힘을 이용하는 걸 좋아하죠. 저처럼 이제 높게 드는 프로님들도 있고요. 스윙을 이렇게 약간 one plane 스윙이라고 하죠. 이렇게 좀 이렇게 스윙을 플랫하게 해서 플랫한 느낌으로 스윙을 하는 또 프로님들도 있고요. 뭐 높이가 좀 다 다릅니다. 되게 높은, 뭐 중간, 뭐 좀 플랫하게. 그런데 다운스윙을 내려오는 슬롯이라고 하는, 네, 다운스윙을 내려오는 그 슬롯이라고 하는 길이 있죠. 네, 길이죠, 길. 네. 이 길이 기가 막히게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백스윙을 높게 하는 그 골퍼분들도 기가 막히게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는 이 슬롯을 타고 내려온다는 거죠.
플랫한 스윙을 하는 분들도 기가 막히게 그 슬롯을 타고 내려온다는 거죠. 뭐 프로님들이나 뭐 우리 고수분들 얘기하는 거죠. 네, 기가 막히게 내려오죠. 그 길을. 백스윙을 어떻게 들어도 그 길로 내려오게 되니까 뭐 위로 들어도 그 길로 내려오고, 플랫하게 가도 다시 그 길로 오고, 중간으로 가도 그 길로 내려오고, 어쨌든 내려오는 이 슬롯은 다 같다라는 거죠. 백스윙을 어떻게 했던 간에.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 슬롯을 어떻게 찾느냐는 거죠. 그게 이제 숙제인데, 내 슬롯을 확인하는 방법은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공을 제가 이제 하프 스윙만 할 건데요. 이 하프 스윙을 이렇게 하프 스윙을 하는데, 스윙을 이렇게 하프 스윙을 짧게 하면, 네, 하프 스윙을 이렇게 짧게 하면, 네, 그냥 이렇게 짧게 하면 공은 똑바로 갑니다. 왜냐면 in-to-in 궤도기 때문에 하프 스윙을 이렇게 짧게 탁 하면 공은 똑바로 가죠. 네, 왜냐면 이건 궤도가 틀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왜? 겨드랑이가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몸통 스윙을 해주면 공은 당연히 똑바로 in-to-in 궤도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 백스윙이 이제 커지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풀스윙을 하기 위해서. 왜냐면 뭐 하프 스윙으로 모든 공을 칠 수가 없으니까. 하프 스윙으로 모든 공을 치면 거리가 안 나가겠죠. 골프는 방향하고 거리가 나가야 되는데 뭐 하프 스윙만 해가지고 뭐 거리가 많이 나가서, 물론 이제 뭐 하프 스윙만 해도 되지만 골프가 꼭 거리는 다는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진짜 만약에 필드 나가셔가지고 볼이 정말 안 맞으면 하프 스윙만 하세요. 예. 그게 훨씬 더 낫습니다. 예. 스코어를 생각하면. 그런데 스윙이 커지면 고수분들과 다르게 우리 조금 이게 high handicapper 분들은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가면 스윙이 커지면 이제 오버스윙 되는 분들도 있고 막 뒤집어지거나 막 골반이 밀리거나 이렇게 스웨이가 되거나 하는 분들이 있으시죠. 근데 스윙이 풀스윙이 이게 스윙이 커져버리면 다운스윙 내려오는 길을 잘 못 찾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운스윙 내려오는 길이, 이 길을 잘 못 찾기 때문에 out-in이 나오고 인아웃이 나와버리는 거죠. 이 슬롯을 타고 내려오는 거를 알아야 되는데, 이 슬롯을 타고 내려올 수 있는, 이 길을 타고 내려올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백스윙을 했다가요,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바깥쪽으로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팔을 갖다가 그냥, 그러니까 힘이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치시게 되고, 조금 골프를 더 많이 치신 분들은 이제 아, 궤도는 다운스윙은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맞아 하고 팔을 이렇게 돌려서 막 우리 막 shallowing이라고 하죠. 막 shallowing을 해야 돼. 우리는 in에서 들어와야 돼. 막 이렇게 아시죠? 그러면 이제 막 엎어치다가 이제 in에서 이제 이렇게 골프를 치려고 노력들을 하십니다. 네, 좋은 거죠. 그렇게 하셔야죠. in 쪽으로. 근데 그거를 일부러 이렇게 돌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엎어치니까 이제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잠깐 동안은 그 연습을 하셔도 뭐 괜찮지만, 사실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을 갖다가 안쪽으로 내려오게 하려고 일부러 팔을 이렇게 돌려서 눕히는 건 정말 좋지는 않습니다. 팔이 이렇게 내 등 뒤로 나오는 것도 별로 이렇게 좋지는 않고요. 이 백스윙을 해가지고 길을 제대로 찾으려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하프 스윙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돌아야지만 in-to-in 궤도가 나오는 거죠, 사실은. 네. 옆으로 보여드리면, 자, 똑바로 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렇게 돼야 in-to-in 궤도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스윙이 커져 버리니까 그냥 팔이 이렇게 내려오거나 스윙이 커진 상태에서 in에서 들어와야 돼 해가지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오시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궤도를 다시, in-to-in 궤도를 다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백스윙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팔을 조여 주셔야 됩니다. 네, 조여 주셔야 돼요. 조인다. 자, 팔을 조이는데, 자, 그럼 이렇게 조이면 되는 건가? 라고 생각. 우리가 이제 레슨을 해주시는 프로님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셨을 거예요. 팔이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된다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백스윙 했을 때도 이렇게 팔이 벌어지면 안 되고, 팔을 이렇게 좁혀서 백스윙을 해야 된다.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된다. 아, 맞는 말이죠. 당연히 팔은 좁혀서 올라가야 되는데, 백스윙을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너무 좁혀갖고 오른쪽 팔을 겨드랑이 이렇게 막 붙여서 백스윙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붙여서 백스윙 하시면 안 되고, 아크는 이제 크게 가지가 줘야 되는데, 팔이 이렇게 백스윙 top이 높은 분들은 이렇게 팔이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꽤 많이 있죠. 우리 프로님들도 이렇게 투어 프로님들 같은 경우에도 팔이 벌어지는 분들이 많이 있죠. 근데 기가 막히게 또 다시 길을 찾아 내려오는 거죠. 자, 그런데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 길을 찾아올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오른쪽 팔을 조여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팔을 조이냐면 오른쪽 팔을 조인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오른쪽 팔을 조이면서 lagging을 해주셔야 되죠. 그러니까 동작을 만드셔야 되는데, lagging을 하면서 양쪽 겨드랑이하고 오른쪽 팔꿈치가 약간 붙으면서 조여주시는 거예요. 자, 백스윙을 했다가 이런 느낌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지금 채가 어떻게 됐죠? 제 채가? 예, 살짝 눕죠, 이렇게. 여기 있던 채가 약간 눕습니다, 이렇게. 네. 왜냐면 아까 하프 스윙 할 때 보여드렸던 겨드랑이가 몸이 조여져 있으면 in-to-in 궤도가 나옵니다. 근데 몸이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게 되고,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치기 때문에 out-in이 나오고 in-out이 나오시는 거죠. 그러니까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lagging을 하실 때 몸을 조여버리면 원래의 in-to-in 궤도대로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시는 거죠.
근데 이거를 많은 분들이 되게 간과하고 계십니다. 이 레슨을 해주시는 프로님들도 이 얘기를 꼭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설명을 안 하시고 이렇게 설명을 아마 하셨을 거예요. 팔을 이제 좁혀야 된다. 팔이 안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in에서 들어와서 안쪽으로 오른쪽 이 팔이 안쪽으로 이렇게 끌고 와야 된다라고 설명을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어떤 잘못된 결과가 나오냐면 오른쪽 팔을 갖다 자꾸 여기다 붙입니다. 이렇게. 이 오른쪽 팔이 오른쪽 옆구리를 이렇게 타고 지나가야 돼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꾸 오른쪽 팔꿈치를 여기 붙여버리려고 하시죠. 그러니까 붙이려고 하면 골반이 왼쪽으로 이렇게 밀려버립니다. 이렇게 회전되는 게 아니라 골반이 이렇게 밀려버리죠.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이거 나오는 거죠. 네, 백스윙을 했다가 오른쪽 팔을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서 오른쪽 팔이 붙어지면서 조여지면서 양쪽 겨드랑이가 같이 조여주시는 거예요. 조여주시는 거예요. 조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정확하게 다운스윙이 길을 찾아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조여준다라는 거. 네, 그게 오늘 핵심이고 이제 키포인트죠. 고수하고 하수하고 다른 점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정확한 길로 내려올 수 있는 내 스킬이 있냐 없냐라는 거죠. 누구나 다 그 궤도로 들어오고 싶지만 들어오는 거는 네, 쉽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조여주는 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반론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러면 백스윙 할 때 처음부터 이제 조여서 가서 처음부터 조여서 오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는 하프 스윙까지만 됩니다. 하프 스윙은 되는데, 하프 스윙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하프 스윙은 그냥 조인 상태에서 짧게 갔다가 이렇게 짧게 가는 거니까 이렇게 똑바로 공이 가지만, 이걸 조인 상태에서 붙여갖고 이렇게 스윙을 하려고 그러면 막 이렇게 스웨이 동작도 나오게 되고 팔을 붙였기 때문에 궤도가 달라져 버리죠. 그걸 갖다 다시 찾으려고 그러면 몸으로 찾을 수는 없습니다. 절대. 네. 그래서 스윙을 크게 가져가는데 다운스윙 내려올 때까지 이게 lagging을 시키면서 몸을 조여서 다시 그 길대로 찾아가 줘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제 뭐 hip turn 해야 되겠죠. 네, 몸 회전도 해주시면서 조여보는 거죠. 조여서 몸이랑 같이 회전하면 in-to-in 궤도가 나온다라는 거죠.
이거는 그냥 뭐 집에서 요즘에 이제 집에 뭐 이제 많이들 더 계실 텐데 연습장보다는 이제 집에서 많이 연습들을 하시고 하실 텐데 빈스윙 같은 걸로도 백스윙 하셨다가 오른쪽 팔 양쪽 겨드랑이 조인다. 오른쪽 팔 붙이면서 양쪽 겨드랑이 내리면서 조인다. 그러니까 lagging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lagging이랑도 좀 lagging, shallowing 이런 게 다 같이 되는 거죠. 아래쪽으로 겨드랑이를 조여주면 채는 lagging이 될 것이고 오른쪽 발을 붙이면 shallowing이 되겠죠. 그러니까 다운스윙에서 처음에 시작되는 lagging하고 shallowing이 둘 다 되는 거죠. 겨드랑이를 조여주고 오른쪽 팔을 붙여주고. 그러니까 백스윙을 해가지고 오른쪽 팔을 갖다가 제가 이제 붙이라고 그랬다고 해서 이렇게 눕혀버리시면 안 돼요. 백스윙 했다가 좁혀지는 거는 진짜 이만큼이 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샤프트가 이렇게 세워진 상태에서 딱 붙이면 약간 떨어지는 요 정도면 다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일부러 막 shallowing을 막 뒤에서 막 등 뒤에서 이렇게 하면 힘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등 뒤에서 나오시면 안 됩니다. 항상 채는 내 앞에 있게 만들어 줘야죠. 내 몸 앞에 있게 만들어 주셔야 되니까. 그건 우리 기본이죠. 내 몸 앞에서 회전, 몸하고 같이 회전해야 된다라는 거, 그걸 좀 꼭 지켜주시고요. 조금 이제 볼을 좀, 네, 좀 쳐볼까요? 그러면 제가 볼을 이렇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스윙 내려올 때 팔을 조인다. 다운스윙 내려올 때 팔을 조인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in-to-in 궤도가 나올 것이다. 네, 그렇게 믿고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네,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팔을 조여서 다운스윙 내려오는 길을, 슬롯이라고 하는 다운스윙 내려올 때 그 내려오는 길을 조여서 내 걸로 꼭 만들어서 항상 일정하게 in-to-in 궤도가 나올 수 있는 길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연습을 한번 해 보시고요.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